모두가 따뜻하고 행복한 사회 건설에 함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를 위해 마음을 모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금융산업노사가 공동으로 기금을 출연해 함께 운영하는 대한민국 유일의 산업단위 공익재단인 금융산업공익재단은 은행권을 중심으로 한 서른세 개 금융기관 노사가 뜻을 모아 이천십팔 년 시월 출범하였습니다. 국내외 금융 및 사회 취약계층을 지원해 따뜻하고 지속 가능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자 다음의 네 가지 영역에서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도권 금융에서 소외된 이웃을 위한 사회적 금융과 모든 세대를 위한 금융교육을 진행합니다. 사람 중심의 금융, 그것이 재단이 나아가는 길입니다. 맞춤 훈련과 일자리 연결, 창업 지원을 통해 든든한 일터와 지역 경제를 만듭니다. 사람과 지역을 살리는 좋은 일자리, 그것이 재단이 믿는 변화입니다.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아이들과 청년이 희망을 품고 기댈 수 있는 사회적 기반을 만들어갑니다. 미래를 위한 투자, 그것이 재단의 약속입니다. 서로 보듬고 힘이 되어주는 지역사회, 그 속에서 모두의 삶을 지켜나가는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서로 돕는 지역상생, 그것이 재단이 바라는 이웃의 모습입니다. 지속가능한 세상을 위한 약속. 모두가 소외되지 않고 행복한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금융산업공익재단이 함께하겠습니다.